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양지, 한우 양지 된장찌개를 오늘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양지, 소양지 120g, 고추는 청초나 홍초를 한 5개 정도, 땡초가 좋으신 분은 땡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무 약간, 된장, 마늘, 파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표고버섯 이렇게 잘게 썰어 놓으시고, 제가 시간상 미리 잘게 좀 썰어 놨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물을 뚝배기에다가 한번 앉혀 볼게요. 밥공기를 하나 일단 물을 부으시고요. 저는 물을 조금 빚어서 넣을 거예요. 자, 물을 이렇게 어서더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꾸 썰으시면 돼요. 나박나박 썰고 싶으신 분은 나박나박 썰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쓰는 게 가해가 보들보들하고 금방 잘 익고 무가 좀 먹을 때 식감이 부드러워서 좋거든요. 이렇게 무를 좀 넣으시고요. 자, 마늘 썰겠습니다. 이렇게 물과 동시에 무를 집어넣으시고요. 여기다가 아까에 썰어놓은 표고버섯을 위로 좀 넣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고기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고기는 이건 차돌박이라서 제가 안 뛸 건데 기름이 있을 경우에는 뜨셔도 좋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좀 두툼하고 큰 게 주시면 크게 썰으셔도 되고, 우리 집은 고기가 별로 안 좋아한다면 좀 잘게 다져서 사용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된장찌개는 사실은 집집마다 다 끓이는 방식이 틀린데, 저희 집은 이제 양지로, 한우 양지로 이렇게 끓이는 거를 좀 좋아해요, 식구들이. 그래서 제가 가을이면 좀 많이 해요. 이건 제가 아까 시간상 미리 좀 손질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고기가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고기가 다 썰어졌죠. 그리고 여기 있는 고기하고 지금 이제 물이 살살살살 끓기 시작해요. 이렇게 물이 지금 물이 살살살살 끓기 시작하니까 자, 지금 이렇게 물에서 무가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해요. 그러면 요때 고기를 이렇게 넣으세요. 근데 처음에 물을 잡을 때 너무 많이 잡지 마세요. 그리고 안에 속 재료가 들어가면 이제 부피가 늘어나면서 물을 또 더 부어야 될 수도 있고 덜 부어야 될 수도 있는데 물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부피하고 부피가 늘어나니까. 그러면 물을 많이 부으면 헝해지니까 그걸 잘 맞추려면 처음에 물을 조금 넣어갖고 나중에 물을 훅간 하듯이 물을 나중에 조금 더 보충하면 됩니다. 이제 고기를 이렇게 한번 살짝 뜨거운 물에 튀기는 거죠. 네, 요럴 때 이제 마늘을 한 숟가락 충분히 넣으시고요. 그리고 얘가 한 소끔 살짝 끓기 시작하면 이제 제가 된장을 넣을 거예요. 된장은 집집마다 다 염도가 틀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셔서 하시는데 저는 집된장이라서 집된장인데 제 된장이 그렇게 짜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 이제 물이 졸으면 보면 국물이 지금 적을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요때 물을 조금 더 부어요. 네, 물을 속 재료하고 맞춰서 물을 조금 더 부으시면 돼요. 요 정도 부으면은 바글바글 하면서 조금 쫄아갖고 딱 맞을 것 같아요. 마치 간 한번 보겠습니다. 된장 조금만 더 넣을게요. 조금 삼삼해서.
큰 숟갈로 한 세네 개 되네.
큰 숟갈로 수북 2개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얘다가 된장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거품은 불순물이니까 이렇게 걷어내세요. 살살 이렇게 걷어내시고, 집집마다 이제 끓이시는 그릇에 따라서 시간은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저는 뚝배기에다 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스텐 냄비에다 한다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끓을 수 있고 양은 더 빨리 끓을 수 있겠죠. 이런 거는 약간 두툼한 그릇에다가 하는 게 장을 끓이면 맛있어요. 장이 너무 얇은 냄비에 끓이면 단시간에 졸여지면서 짜지거든요. 이 국물이 나오기도 전에. 그러니까 이럴 때는 조금 도톰한 그릇에다가 하시도록 하세요. 불은 지금 센 불로 합니다. 이제 지금 다 끓었어요. 그러면 제가 간 한번 볼게요. 아, 맛있어요. 그러면 대파를, 가을에는 대파가 굉장히 좋으니까 대파를 가지고 이제 넣을 거예요. 큰 대파를 이렇게 덤성덤성 썰어 갖고, 대파를 덤성덤성 썰어 갖고, 자, 가을에는 대파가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크게 덤성덤성 썰어 갖고 이렇게 그대로 다 넣을 거예요. 저는 다 큰 대파 하나를 다 넣을 겁니다. 그러면 대파가 거기서 나는 다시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좀 전에 이제 일단은 홍초하고 청초도 이렇게 써세요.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같이 넣을 거예요. 된장은 차후에 넣지 않고 같이 넣어야 맛이 우러나오니까 이렇게 맛있겠죠? 이렇게 바글바글. 오늘 한우 양지 소고기 된장찌개 만들어 봤습니다. 이 저녁에 한 번들 만들어서 맛있게 잡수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